들고 나보리 일산에 계신 우리 낭군 제대 맞고서 돌아왔네. 두 이자를 들고 가 이서 중호백노지에 배고 펄펄 날아든다. 아픔바 아픔바 잘 돈다.
예, 하여튼 이 양반은 누구냐 하면 저 우리 음성 품바 품바 왕을 차지한 그지입니다.
아픔바가 잘 돈다.
그래도 여러분들 나올 때 그냥 박수 많이 쳐주고 이제 이왕이 나오는 거 그냥 손바닥을 많이 쳐주면 참말로 좋을 것이요. 자, 우리 허리수품바 나와라!
이 사람은 보고 보고 가.
지리짠짠짜라 헤일 수 없이 수많은 밤을 내 가슴 도려내는 아픔에 겨워 얼마나 울었던가. 동백아가씨 그리움에 지쳤어 울다 지쳤어. 꽃잎이 빨갛게 멍이 들었어. 리듬바스 안 치니까 재미가 하나도 없네. 같이 놀아야지 치는데. 아싸
지.
동백꽃잎에 새겨진 사연 말 못할 그 사연을 가슴에 안고 오늘도 기다리는 동백아가씨.
가신님은 그 언제 그 어느 날에 외로운 동백꽃 찾아오려나. 자리야 경례 치. 아우 씨부랄 음향 좀 잘 봐. 디스코가 뭔 그땅으로 틀어주냐 이 씨부랄. 음악하고 하나도 안 어울리게. 아이고 지미 카터 조지 부시 같은 것도 이거 틀어라고. 지미 카터 조지 부시는요 훌륭하신 분 이름이요. 미국 이라크 전쟁 일으킨 대통령. 왜 훌륭한 조지 부시야 씨. <laughs> 각설이 우리 제가 2004년도 10년 만에 왔는데요. 2004년도에 제가 음성 품바축제에 출연했다가 우연찮게 대상을 받아서 우리 또 공식 우리 3대 품바가 된 허리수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노래 하나 더 할까요? 제가 작품을 이것저것 많이 갖고 나왔는데 앞에서 다 물을 흐려버리니까 할 맛이 안 나네 씨부랄. <laughs> 요즘 유행하는 노래 하나 더 하고 분위기 좋으면 공연 재미난 공연을 가려고 우중충하게 여기서 누가 나를 만들었어 초등학교 분위기 같아가지고 이번 공연에 제가 마지막 순서가 돼서 우리 음성 품바축제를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들과 지역 주민들을 좀 환하게 웃게 하고 가려고 그러는데 괜찮겠어요? 요즘 유행하는 거 하나 할게. 오나가나 노래가 없으면 또 재미가 없는데 노래를 꼭 듣고 있다 보면 가슴에 꽉꽉 와닿네. 작곡가 선생님께서는 저 노래는 꼭 나를 위해서 만들어준 노래 같아. 그래서 노래들이 우리 대중들에게 사랑을 받는 거예요. 고장난 벽시계 나훈아 선생님 만들어갖고 몇 년 동안 우리 각설이들이 진짜 잘 먹고 잘 살았어. 왜 그래? 가사가 너무 좋아서. 고장난 이 불알은 멈추었는데 옆집 불알은 고장도 없네. <laughs> 요즘 여자들이요, 요즘 수명이 100세 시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889933이라는 게 유행을 하고 있는데 엄마들은 그냥 맨날 저녁마다 공원 가서 운동도 좀 하고 건강해갖고 나이가 65세가 넘어도 씨부라 생리가 잘 나온디. 우리 집에 있는 우리 멍텅구리 신랑이 공장에 문을 닫아버렸으니까 얼마나 약올르겠어. 그래갖고 그 노래가 유행을 했어. 여기 공원 옆에 봐봐요. 저녁 7시만 돼봐요. 예쁜 애들이 눈구녕만 내놓고 대가리 가리고 콧구멍 다 가리고 씨부라 하나 둘 이렇게 운동을 하고 열심히 사는데 안 되겠어. 그러니 남자분들이요, 다 공원에 자전거 타고, 요즘은 자전거도 더럽게 비싸. 자전거 타고 싹 운동해 나왔는데 여자들이 지나가니까는 운동을 안 하고 전부 다 여자 방구통만 바라보고 있네. 여자도 갈 때 걸음걸이가 얼마나 이뻐. 엉덩이가 탱그랑탱그랑 우동 짜장 짜장 곱빼기 우동 짜장. 요즘 또 등산복이 얼마나 잘 나왔는가 똥구녕 꽉 끼고 입고 나가고 운동을 하니까 남자들이 자전거 타고 나가서 운동을 하고 전부 다 그냥 여자들 방구통만 바라보고 다니네. 근데 남자들 걸을 때 봐봐. 500g짜리 왼쪽 불알과 500g짜리 오른쪽 불알이 중심을 딱 잡아주고 가운데 기둥이 딱 받치고 있으니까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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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걷는 폼이 여자하고 남자가 확연히 틀려. 그리고 제가 나오니까 사람들이 막 수군대네. 어머나, 저 나올 때 보니까 꼭 여자 같았는데 목소리 들어보니까 남자네 하고 오해를 많이 하시는데요. 저 진짜 여자 맞습니다. 저는 젖도 없는 년이니까 절대 오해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내 나이가 어때서 노래 괜찮아요? 그 노래가 또 유행을 하잖아. 시어머니가 일요일만 되면 12시 30분에 송해 선생님 나오는 전국 노래자랑 너무너무 좋아해. 그래갖고 또 우수길이 나올 때 기다렸다가 그거 어머니가 따라 부르네. 텔레비 앞에 앉아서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딱 하니까 며느리가 설거지하다 말고 저승각이 딱 좋은 나이인데. 그래갖고 그 놈의 며느리 쫓겨났다도 마지막으로. 노래를 딱 듣고 있으니까 가슴에 팍팍 와닿잖아. 그래서 노래가 인기를 받고 있는 건데 지금은 또 내 나이가 어때서 하고 안동역인가 지랄인가 막 뜨대. 야, 가사가 마음에 와닿는 거야 그게. 음성에다 붙이면 음성역이고 서울을 붙이면 서울역인데 첫눈이 오는 날, 하필이면 첫눈이 오는 날 몇 월 며칠이라고 말도 안 하고 첫눈이 오는 날 만나자고 약속했는데 뭐야, 그거 눈이 막 무릎팍까지 쌓이는데 이놈의 예편 내가 바람이 났는가 싶으라 다른 새끼랑 붙어먹었는가 나타나질 않아. 그래서 또 사연이 있는 노래, 그런 노래다 보니까 무지하게 뜨는 거야. 알죠? 다 노래가 뜨는 이유를. 장윤정이 어머나 왜 떴어? 노래 같지도 않은 것 같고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이러시면 안 돼요 하고 끝에 가서는 오늘 처음 만난 당신이지만 다 줄게요 이지랄하고 떴잖아. 그러다 보니까 요즘 유행하는 말이 착한 여자가 어떤 여자가 착한 여자냐, 그날 만나서 그날 바로 주는 여자가 착한 여자래. 더 착한 여자는 어떤 여자가 더 착한 여자냐, 자기가 한 달에 한 번씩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피를 흘리면 자기 친구를 대신 데려오는 여자가 또 더 착한 여자라네. 나쁜 여자가 어떤 여자요? 남자들이 뻔히 알고 어디에 달려있나 위치까지 알고 그거 한번 어떻게 해보려고 달라 하는데 밥도 먹고 술도 먹고 노래방 가서 실컷 놀다가 모텔 앞에서 도망가는 그 나쁜 년이에요. 내 말이 맞다 생각하면 남자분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요렇게 박수 친 놈들 조심하세요. 나쁜 놈들이에요.
여자의 몸은 옛날부터 어머니들이 네가 나를 겁탈하려면 내가 이 자리에서 목을 끊어 죽으마 해갖고 은장도를 가지고 다녔어. 절대로 몸을 함부로 내돌리면 안 되고 진정으로 나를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남자한테 가서 빤스를 벗어야 그게 제대로 된 사랑입니다. 내 말이 맞다. 여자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예평대도 과거에 한 번씩 다 다녀본 예평대들이네. <laughs> 이래서 웃는 거야. 뭐 각설이가 별거 있어요? 각설이란 깨우칠 각자, 말씀 설자, 옮길 이자를 써가지고 각설이 떠드는 말 속에 철학이 있고 깨달음이 있어. 그 말을 이것저것 동네방네 옮기고 다니다 하여 옛 조선시대 때부터 선인들이 각설이라고 이름을 지어준 겁니다. 잘 알고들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자왈 위선자는 천보지위 복하고 위불선자는 천보지위 환이라. 뭔 말인지 아리아 박수도 치지라고. 명시보감에 나오는 말이요. 공자님이 말씀하시기를 어질고 착하고 진정으로 선행을 하고 사는 사람에게는 하늘에서 큰 복을 내려 그에게 보답해 줄 것이고, 싸가지고 야비하고 허리서 공연할 때 박수 안 치는 놈들은 하늘에서 큰 벌을 내려준다. 이 뜻이요. 이제 알았으면 박수 한번 더 쳐줘. 이런 나왔으니까 춤 공연 한번 하고 가려고요. 불효부모 사후해라. 부모님 살아생전에 효도들 해야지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땅을 치며 통곡을 해도 소용이 없다 해가지고 북망 산촌이 멀다더니 요건 너 앞산이 북망이로구나. 요거 공연하려고 딱 우리 아버지 씨발 산소까지 갖고 왔는데 앞에서 벌써 불레바브 우리 벌써 해버리고 나니까 김이 새갖고 초상집 분위기로 갈 것 같아서 이번에는 관광버스로 가려고. 어차피 단풍놀이인데 안 그래요? 가을에 빨갛게 노랗게 단풍이 막 물들어 있는데 자식 새끼들이 부모님한테 효도한다고 어머님 효도관광 보낸다고 나이가 70, 80 먹은 노인네들을 버스에 딱 때려 실어갖고 씨발 저쪽 전라도 내장산으로 보내버려요. 엄마들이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씨발 산꼭대기 한번 보더니 다시 버스로 다시 이렇게 올라가. 다리 아프고 허리 아파서 씨발 어디까지 가라고 거기다. 효도관광을 보낼 적에는 수안보온천. 그냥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두 발짝 걸어가면 퐁당 다시 물로 들어가는 데를 보내야 그게 효도관광이 지랄하고 설악산을 보내고 내장산 단풍 구경해 오시라고 갔다가 씨발 이거 관절염으로 그냥 허리 아파 디스크로 그냥 갔다 오자마자 병원에 입원해버리는 지랄하고. 그래, 관광, 근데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관광버스 타고 서울의 용산역 영등포역점 가면 새벽에 묻지마 관광들이 무지하게 많네. 4시 반 되면 내장산행, 설악산행, 수안보온천 막 있는데 요즘은 회비만 하면 간다더라고. 근데 이러고 딱 버스에 올라가자마자 30분도 안 돼서 아침부터 쩔어버리네. 소주하고 떡하고 막 등산, 여기 등산 가방에 난 도대체 뭐 가지고 다니나 했더니 전부 다 소주하고 씨발 소주 안주하고 다 싣고 와서. 그래갖고 버스 타자마자 앉자마자 소주를 일단 까갖고 한 병 조져.
고속도로 톨게이트 통과하자마자 관광버스 기사가 팁 10만원 주니까 음악을 막 틀어. 지랄 난리 나버리네. 버스 안에서 지랄하고. 요즘 벌금 맞아 그거. 근데 그 버스 안에서 춤추는 것도 나이별로 틀리대. 30, 40대들 춤추는 거하고 50, 60대 추는 거하고 틀리고 70, 80대 할머니들이 왜 쫓아가 주책맞게 젊은 사람들 놀러가는데 지랄하고. 근데 70대 80대 먹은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춤을 다 춰. 그거 한번 보여줄까요? 이 밤에 날씨도 쌀쌀한데 좀 열기를 확 하고 관광버스 타고 신나게 내장산까지 놀러가는데 30, 40대 음악이 어떻게 나오냐면 <laughs> 음악이 나오는데 30, 40대 때들은요 자갈도 씹어먹으려니까 춤추는 게 틀려. 음악 준비됐지? 오라버니 그냥 아직 씨발 내가 가자고 해야지. 아우 저지랄 호흡이 잘 안 맞네. 내 식구 같았으면 저 모가지 잘렸는데 내 식구가 아니야. 30대 40대. 근데 이제 버스가 통로가 좁잖아. 요렇게 춤출 공간이 한계가 있어. 그러니까 왔다 갔다 요거밖에 못해. 30대 40대 음악 큐! 야! 음악이 나온다. 자, 처음에 막 이렇게 흔들어. 아싸! 처음에 이래. 조금 신나지? 대가리 막 흔들어. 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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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30대, 40대 때는 음악이 나오면 난리가 나. 근데 40대, 50대, 아니 50대, 60대 엄마들은 젊었을 때 많이 놀러 댕겨봤거든. 이제 대구박이 좀 영리해갖고 그렇게 지랄 연병 안 들어. 그래갖고 관광버스 딱 있으면 여기 의자가 있잖아. 미리 준비했어야 되네. 통로가 이렇게 있어. 여기가 통로가 있네, 마침. 근데 엄마들은 50대, 60대 엄마들은 힘들어갖고 버스 브레이크 잡으면 막 쏠려가. 그래갖고 의자 손잡이를 잡아. 사람들한테. 그래갖고 춤을 추는데 여자들처럼 막 대가리 들고 이렇게 안 추고 그냥 부드럽게 춰. 50대, 60대 음악 큐! 야, 음악 좀 줄여봐. <laughs> 좀 줄여서 틀어. 바보야, 내가 쇼할 때는. 음악 큐! 어떻게 추냐? 요거 손잡이 딱 잡고 그냥 엉덩이만 들어. 여기 딱 잡고, 요거 잡고. 아싸! 아싸! 브레이크 잡으면 사고 나는데 요거 잡고 아싸! 한참 추고 있으면 남자들은 손잡이 잡아. 아싸! 뒤에서. 엄마들은 아싸! 아버지들은 으싸! 으싸! 엄마들은 아싸! 아싸! 아버지들은 으싸! 씨! 아우 힘들어 죽겠네. 박수 안 쳐주냐?
나 혼자 아주 뺑이 뜬다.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70 먹고 80 먹은 할머니들이 주책맞게 거기 왜 따라가가지고 의자 앉아갖고 박수를 치고 있는데 도대체 나도 춤을 추고 싶은데 저것들이 신나게 추거든. 그러니까 할머니들 얼마나 또 오기가 많어. 그냥 가만 안 있네. 춤을 춰. 춤을 추는데 70 먹고 80 먹은 할머니들은 인생을 더 많이 살아봤기 때문에 50, 60대보다 더 대가리가 더 영리해. 그래갖고 통로로 안 나가, 위험하니까. 그래갖고 버스에서 딱 있어. 앞에 있는 의자 등잡이 손잡이를 잡고 엉덩이만 대서 춤을 춰. 70대 80대 음악 큐! 요렇게 내가 미쳤냐 거기서 치게놓고 잡고 여기서 엉덩이만 들고 아싸! 나는 더 잘했다. 한참 추다 보니까 근력이 없어. 막 버스 브레이크 잡으니까 대가리를 쳐박아. 아싸! 아싸! 씨! 아, 박수 한번 더 자. 재밌어요? 그럼 사람이 사람을 즐겁게 하는 우리 각설이들이 웃음을 팔고 박수를 얻어먹으면서 전국 축제장을 다녀가면서 이렇게 기쁨을 줍니다. 각설이들한테 아낌없는 박수도 많이 주시고 사랑을 많이 주시고 각설이가 나왔으니까 아씨 저쪽하고 중복돼 버렸네. 각설이 사랑 한번 해도 될까요? 그래, 그러면은 저는 멀리서 왔는데 사실은 저도 고향이 충청북도 아니고 충청남도예요. 우리 친정엄마는 충청남도 천안 삼거리 흥 거긴데 우리 친정아버지는 저 경상도 함양 물레방아 도는데 경상도 청년이 얼마나 화끈하냐. 충청도까지 와서 우리 순진한 우리 친정엄마 빤스를 벗기는 바람에 요년이 태어났으면 <laughs> 엄마 따라가면 충청도 사람이고 아버지 따라가면 경상도 사람인데 우리 친정아버지는 북망산천 벌써 가보셨고 우리 친정엄마 혼자서 지금 맨날 노인대학교 다녀가면서 딸 하나 잘 되라고 무지하게 절간에 가서 기도드리고 열심히 살아. 근데 저도 전국을 다 돌면 우리 충청도에 각설이가 별로 없어요. 양재기 품바님하고 허리수품바님하고 한 뭐 서너 명 될까 말까 하고 75% 전부 다 전라도 사람들. 그 다음에 20% 이상이 다 경기도 이쪽 사람들, 충청도에는 단 5%도 안 됩니다. 근데 우리 품바 축제가 충청도에서 우리 최기동 할아버지를 빌어갖고 이렇게 열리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제가 대한민국 전국을 다니면서 우리 양재기 품바님하고 비롯해갖고 우리 충청도 홍보를 많이 하고 다니고, 내 지역이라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홍보를 많이 하고 다녀. 근데 진짜로 충청도 여자도 경상도 여자 다 가봤는데 다 틀리더라. 다 틀려. 충청도 여자들은 좀 착해, 좀 능글맞아, 은큼해. 뒷근육으로 호박씨 잘 까고. 남자들이 한번 작업 들어가서 한번 달라고 그러면은 막 몸을 꽈 먼저. 선상님이 달라면 드리긴 드리겠는데요. <laughs> 선상님 입맛에 맞을랑가 모르겠시오. <laughs> 근데 경상도는 또 화끈하더라. 경상도는 준비됐나? 하자 하자 좋다 푹 끝이야 그냥. 근데 전라도는 까탈스러워. 전라도는 가만히 있어봐 씨발 아니라고. 알았어. 전라도 가서 한번 어따 참말로 네가 달라서 죽긴 죽었는데 오늘 흥분 못 시켜버리면 죽여볼라게 똑바로 해라. 잉? 전라도는 벌써 양념이 들려. 각설이 또 왔으니까 각설이 장타령 한번 갈게요. 십시일반이라고 구경 재밌게 잘했죠? 가는 적 있으면 오는 적이 와야 돼. 각설이가 뭐여? 얻어먹고 사는 거 아니야? 지금서부터 밥을 한번 가볼 테니까 누가 밥을 많이 주는가. 호리스 공연 재밌게 잘 봤다고 이따가 시원한 캔커피라도 하나 사 먹으라고 십시일반 조금씩 보태줘도 되고, 집구석 살만하신 분들은 그 심사인당이나 집문서 이런 거 주고, 집구석이 살기 어려우신 분들은 1,000원짜리 줘도 돼. 근데 100원짜리 넣으면 내 깡통으로 맞박 때려버리니까 그런 거 넣지 말고 각설이 밥을 들어 장타령 한번 나가요. 아하 품바 들어간다. 예. 아싸 아하 품바 들어간다. 저헌지는 정마동디 왕지는 쌍다 그의 열반의 하늘천 저신은 생춘디 만물의 정산 강마마치가 중풍 3월의 시절 현충 달량 거물현은 어느 우양가 국고행을 나섰네. 도리주삼 무루황은 삼마천도 속하시니 어느 양양의 지무 압록강가 두만강가 고대강실 꽃등시 살기 좋다 지주 에헤이라 품바 눈치 보지 말고 손들어. 아직 공연 아직 안 끝났어. 에헤이라 품바 들어간다. 이심준 양반님의 신청서를 읽어봤냐. 돌대권도 덕어같이 맘씨 착한 심청아씨 삼백섬에 몸을 받아 백이라비 누구고 신슬구준 땡너거미 남의 돈만 탐내더니 유복해 죽었어 지옥 갔어. 미색이 들어와 술 부어라 주냐라 들어와 잔 돌려라 넘쳐야 란다 기분주 남았네 남았어 십자 한 장이 남았네.
십리 백리 가는 길에 정든 님을 만나구나. 에헤이라 품바 잘 돈다. 에헤이라 품바 잘 돈다. 각설이 타령 정말로 잘하네. 에헤이라 품바 잘 돈다. 시부라 이쪽 동네는 동냥 주기 싫어서 다 찍고서 가는 거 하나도 없네. 아이고 중전마마 소문이 망극하나이다. 미천한 중생들을 굽어 살펴주시고 항상 집구석에 하시면서 번창하시고 오늘 저녁에 바람펴도 절대 들키지 마시고 웬일들이여 시부라 돈을 못 준 귀신들이 붙었나 돈을 왜 이렇게 잘 주고 지랄들이여. 아이고 아이고 감사해요. 그래요 그만할게 그만할게. 야, 사람 낳고 돈 낳지 돈 낳고 사람 난 것도 아니여. 제가 10년 전에 이 자리에 와가지고 전국 품바 경연대회 대한민국 각설이 다 모였을 적에 우연찮게 제가 명예 대상을 받아갖고 상금을 엄청나게 많이 받았는데 갑자기 MBC, KBS, SBS 방송국 카메라들이 시부라 다른 베르박에다 다 붙여놓더니 이 많은 돈을 어디다 쓰겠습니까? 그래갖고 불우한 이웃을 도와야 되나요? 아이고 월떡길에 그 말했다가 우리 친정엄마한테 뒤지고 났잖아. 너 개같은 년아 각설이 돼갖고 열심히 산다더니 가서 상 받은 거 상금을 어떻게 했냐 해서 불우한 이웃을 도왔지 어떻게 했어요? 그랬더니 그게 또 충청북도 신문에 대문짝을 막 이렇게 나가지고 대한민국 최초로 각설이 중에 최초로 김정일이 살아있을 때 북한에 가서 아하 시구 시구 들어간다. 그 해에 갔다 오는 영광까지 얻었습니다. 조금 베풀고 났더니 나한테 10배로 복이 돌아온다는 그 사실을 깨닫고 전국을 떠돌면서 우리 각설이의 이름에 먹칠하지 않게 또 우리 음성 품바를 알리기 위해서 열심히 먹고 살고 있어. 잘난 사람 있으면 못난 사람도 있고 못난 사람도 있으면 잘난 사람도 있는 거예요. 털어서 뭔지 안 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죄를 짓고 끝까지 아무리 많은 금은보화를 얻었지만 갈 적에는 유병언인가 지랄인가 구원파가 결국에는 전라도 순천 땅에 가서 시부라 구더기밥이 돼갖고 뒤지고 말았습니다. 어차피 사람의 육신 죽고 나면 구더기밥이 되고 흙속으로 묻혀버리고 불구덩이에 태워지는 목숨인데 살아있을 적에 나보다 못한 중생들에게 많이 베풀고 이렇게 사는 삶이 행복한 삶이라 생각합니다. 맞아 맞아. 세상은 그래서 참말로 요지경입니다. 잘난 사람이 있으면 못난 사람도 있고 못난 사람이 있으면 잘난 사람도 있고 같이 세상을 더불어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요년이 여자든 남자든 상관하지 마시고 어차피 음성의 품바축제 공연 오셨으니까 공연을 재밌게 보시고 이번에 마지막 곡으로 세상은 참말로 요지경이라는 노래를 한곡 불러드릴 테니까 섹시한 의상 좀 벗고. 아싸 지리리지 지리지리지 쭈쭈루 짠짠짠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여기 오신 여러분들 허리수말 들어봐요. 요것도 작아 요것도 작아 거시기만 진짜다. 인생 살면 70, 80년 화살같이 속히요. 정신 차려요. 다 요지경에 빠져요. 싱글벙글 싱글벙글 도련님 세상 방실방실 방실방실 아가씨 세상 영감탁도 삐뚤어지고 할멈 신발 도망갔네. 세상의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누드 사진 찍이야 지금 난리 났다. 쭉쭉 잘 찍어. 가까이서. 아싸. 치치리 치치 치치리 치리 쭈쭈루 짠짠짠. 세상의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여기 오신 여러분들 허리수말 들어봐요. 요것도 작아 요것도 작아 불알은 진짜다. 인생 살면 7, 80년 화살같이 속히요. 정신 차려요. 요지경에 빠져요. 싱글벙글 싱글벙글 도련님 세상 방실방실 방실방실 아가씨 세상 영감탁도 삐뚤어지고 할멈 신발 도망갔네. 세상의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